예민한 우리 아이 성격. 근데 여러분, 이거 꼭 고쳐야 될까요? 1990년대에 예민한 기질 HSP를 처음 개념화한 일레인 에런 박사님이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유별난 아이에서 특별한 아이로 살아가게 하라. 안녕하세요. 심리적 자립코치 모라입니다. 오늘은 생각이 많고 예민한 우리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을 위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예민하다 라는 말은 좀 부정적으로 들리죠? 사실 예민함은 단점은 아니에요. 아이의 뇌가 더 정교하게 작동한다는 뜻이에요. 예민한 아이들은 똑똑하고 감각이 예민하고요. 세상을 깊이 느끼는 능력을 타고난 아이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많은 아이들이 자신의 뛰어난 감수성을 문제라고 오해하면서 억누르고 자책하면서 자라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기질 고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요, 바꾸지 않아도 돼요. 이해하고 잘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예민한 아이의 대표적인 특징 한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감각 과민형 아이예요. 이 아이들은 시각, 청각, 촉각 등의 오감이 매우 민감하죠. 그래서 옷이 막 까슬거리거나 못 입거나 시끄러운 교실에 막 소리에 너무 집중하기 어렵거나 모래 같은 거에 어떤 이렇게 닿기만 해도 너무 싫죠. 그래서 음악 소리, 상표, 냄새, 조명 밝기 이런 모든 게 강한 자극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외부에서 끊임없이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이 친구들은 되게 쉽게 지치고 또 감정적으로도 짜증이 많아지게 되죠. 두 번째는 감수성이 풍부한 아이입니다. 근데 EQ가 너무 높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부모님이나 친구의 표정 변화도 금세 알아차립니다. 문제는 남의 감정을 자기 감정처럼 느껴서 쉽게 피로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기 쉽고 작은 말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공감 능력만큼 자기 감정을 보호하는 힘이 필요하죠. 세 번째는 자존감이 좀 쉽게 흔들리게 돼요. 나는 왜 이렇게 까다롭지? 나는 왜 이렇게 못 참을까? 이런 생각으로 스스로 부정하거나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예민함은 결함이 아니라 정교함의 표현인데 아이는 아직 몰라요. 그래서 양육할 때 부모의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해요. 긍정적인 양육이 된 아이일 경우에는 성인으로 성장했을 때 나의 강점을 이해하고 그거를 긍정적으로 발휘하는 반면, 그러지 못했을 경우 성인이 되었을 때 그 모든 민감함이 나의 삶의 난이도를 매우 높게 만들어요. 항상 자책하게 되고 남의 감정에 너무 휘말리게 되고, 그렇죠. 그렇게 성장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부모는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 첫 번째, 감각을 인정해 주세요. 아이가 불편해할 때 별것도 아닌데 왜 그래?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막 이렇게 하는 말 대신에 무엇이 우리 모라를 힘들게 할까? 엄마는 궁금하다. 이렇게 묻는 것이 아이의 감정 조절을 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관된 안전기지가 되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민한 아이일수록 세상의 규칙이 명확할 때 안정감을 느껴요. 그래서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구분해주고 경계 설정을 해주고 일관된 태도로 쭉 지켜주시면 그게 아이의 불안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교 대신 아이의 강점을 발견해주세요. 다른 애들은 아무렇지도 않던데 왜 너만 왜 그래? 이런 식의 대화를 이어가기보다는 우리 모라는 정말 섬세하구나, 그래서 다른 사람의 기분 잘 알아차리네 라면서 아이의 강점을 언어로 표현해 주시는 것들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번째는 우리 예민한 아이는 창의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내가 원하는 활동을 안전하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예체능 쪽, 미술, 음악, 요리 이런 창의적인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지원해줘서 그런 에너지가 건강하게 발산하게 도와준다고 하면 예민한 아이를 천재성으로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열어줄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마음의 마인드맵을 좀 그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예민한 아이들은 많은 정보가 갑자기 유입이 되기 때문에 생각이 복잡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표현을 할 때 머릿속은 너무 복잡한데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 순간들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엄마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어를 하나씩 한번 써볼까? 아니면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볼까? 그래서 지금 딱 떠오르는 거 문장으로 표현을 못하면 하나의 단어, 하나의 그림으로 표현해서 그걸 시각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각화하는 훈련이 아이의 감정 조절력과 사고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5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건 쉽지 않습니다. 때론 지치고 우리 아이만 왜 그렇지? 라고 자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모가 아이의 예민함을 이상한 것이 아니라 특별한 능력으로 받아들이면 그 순간부터 아이는 자신을 믿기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 예민하기 때문에 나의 부모가 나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너무나도 금방 캐치하기 때문이에요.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라 섬세함, 관찰력, 통찰력으로 자라난 씨앗입니다. 아이를 바꾸려 하는 게 아니라 그 강점을 키워주세요. 그게 우리 아이를 행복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예민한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예민함 속에 숨은 감정과 생각을 스스로 다룰 수 있을 때 진짜로 우리 아이 심리적 자립이 자라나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 대화법에서는 아이의 감정 표현부터 자기 표현까지 감정을 힘으로 바꾸는 심리적 자립 대화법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더 구체적인 대화법은 댓글 링크에 무료 특강 신청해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정을 이해하는 순간 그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라 아이의 가장 큰 강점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이 대화법 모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